여러분 혹시 내게 당뇨병이 있다는 사실을 가족에게조차 비밀로 숨긴 채 홀로 불안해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지친 마음을 어루만지고 오랜 세월 잘못 알고 있었던 건강 상식을 바로잡아 드릴 건강박사 김민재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동안 당뇨와 혈관 질환 환자분들을 상담하며 많은 시니어님들이 단지 단맛 때문에 몸에 좋은 과일까지 기피하는 모습을 보며 안타까움을 느껴왔습니다. 제게 상담을 오셨던 칠십 세의 박영숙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박영숙님은 평생을 깔끔하고 완벽하게 살아오신 분이셨는데 당뇨병 진단은 마치 자신의 인생에 찍힌 오점처럼 느껴지셨다고 합니다. 딸에게도 말씀하지 못하고 혹시라도 딸이 식단 관리를 너무 심하게 할까 봐 걱정하는 마음에 과일 하나도 몰래 드시곤 했답니다. 어느 날 손주가 사다 준 달콤한 복숭아 한 조각이 너무 먹고 싶어서 하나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드셨다가 자가 혈당 측정기로 확인한 수치가 이백오십까지 치솟은 것을 보고 큰 충격에 빠지셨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로 박영숙님은 냉장고에 있는 모든 과일을 쓰레기통에 버리셨고 식탁 위에는 오직 채소와 살코기만 남았다고 합니다. 삶의 낙이 사라진 듯한 표정이셨죠. 박사님, 저는 이제 평생 맛있는 과일은 못 먹는 건가요? 이렇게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어요. 저는 박영숙님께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당뇨병 진단을 받았다고 해서 세상 모든 단맛을 포기할 필요는 없다고요. 오히려 잘못된 정보로 인해 몸에 좋은 영양소까지 놓치고 계신다고요. 혈당 관리는 무조건적인 금욕이 아니 어떤 것을 언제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를 정확히 아는 지혜의 영역입니다. 이 지혜만 있으면 먹는 즐거움을 포기하지 않고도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단맛에 대한 오해를 완벽하게 해소하고 단 것을 먹지 않고도 혈당을 십 킬로그램 감량한 사람처럼 뚝 떨어뜨리는 생활 속의 과학적인 비법을 얻게 됩니다. 더 이상 불안해하며 숨어서 과일을 드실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비법을 실천하시면 손주들과 함께 맛있는 과일을 즐기면서도 혈당 걱정 없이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노후를 보장받게 되실 겁니다. 특히 오늘 제가 소개할 과일 하나는 많은 시니어님들이 당뇨에 가장 해롭다고 오해하고 계시지만 사실은 혈당 관리에 금쪽 같은 도움을 주는 뜻밖의 과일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잠시 불안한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생활 속 알찬 건강정보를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평안하고 활기찬 내일을 위해 제가 그 길을 밝혀드리겠습니다. 이제 박영숙님과 같은 고민을 하셨던 수많은 시니어님들의 이야기를 통해 당뇨 관리의 첫 번째 오해부터 속 시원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이 지식은 여러분의 노후를 바꾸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박영숙님이 가슴 철렁했던 복숭아 이야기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많은 시니어님들이 달면 혈당이 오르고 달지 않으면 괜찮다는 단 하나의 믿음으로 평생의 식단을 제한해 오셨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당뇨 관리의 가장 큰 함정입니다.
단맛과 혈당 상승 속도는 별개의 문제로 보셔야 합니다. 얼마 전 건강검진을 받으신 육십오 세의 최정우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저는 당뇨가 있다는 걸 알고 난 후부터 빵, 과자, 떡 같은 단 음식은 아예 끊었습니다. 식사도 오직 흰 쌀밥 대신 콩이 들어간 잡곡밥을 먹고 있고요. 그런데 왜 혈당이 계속 오르는지 모르겠어요. 밥에 단맛이 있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최정우님의 말처럼 우리는 밥에서 단맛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흰 쌀밥의 혈당 상승 속도는 각설탕과 거의 맞먹습니다. 밥알이 씹히는 순간 나오는 은은한 단맛을 느낄 틈도 없이 쌀밥에 있는 전분은 우리 몸속에서 순식간에 포도당으로 변해 혈액 속으로 뛰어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눈으로 보는 단맛에 현혹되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시려면 반드시 당화지수라는 과학적인 개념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당화지수는 음식이 혈액 속의 당 수치를 얼마나 빠르게 올리는지를 숫자로 나타낸 것입니다. 이 숫자의 기준점은 순수한 포도당을 먹었을 때의 혈당 상승 속도를 백으로 놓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흰 식빵의 당화지수는 약 칠십에서 칠십오 정도입니다. 그런데 최정우님이 안심하고 드셨던 콩밥의 당화지수는 오십에서 오십오 정도로 훨씬 낮습니다. 왜냐하면 콩밥에 들어있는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분해되는 속도를 늦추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의 충격적인 비교를 해볼까요? 감자의 당화지수는 팔십오에서 구십오로 거의 포도당과 맞먹습니다. 반면 감자보다 훨씬 달콤하게 느껴지는 고구마의 당화지수는 오십오에서 육십오 정도입니다. 고구마가 단맛을 내는 주요 성분 중 하나는 과당인데 이 과당은 포도당처럼 곧바로 혈액 속으로 흡수되지 않고 간으로 가서 천천히 대사되는 경로를 거칩니다. 게다가 고구마에는 섬유질도 풍부하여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더욱 늦춥니다. 바로 이것이 단맛이 강해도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음식이 존재하는 과학적 원리입니다. 최정우님은 밥과 빵을 피하는 대신 감자를 자주 드셨다고 합니다. 흰 쌀밥을 안 먹는다고 자부하셨지만 사실은 쌀밥보다 더 빨리 혈당을 올리는 감자를 드셨던 셈입니다. 이 세상에 달콤한 것은 죄악이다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고구마처럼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음식을 외면하고 덜 달다고 생각했던 감자를 과신하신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또 하나의 중요한 개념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당뇨병을 단순한 고혈당 질환이 아니라 에너지를 제대로 쓰지 못하는 질환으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어 혈당이 올라가면 췌장에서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인슐린은 혈액 속의 포도당을 세포 속으로 넣어 에너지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열쇠와 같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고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세포는 인슐린의 신호에 저항하기 시작합니다. 즉 인슐린이 아무리 문을 두드려도 세포가 열어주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면 췌장은 혈당을 내리기 위해 더욱 많은 인슐린을 쥐어짜 내야 합니다. 과도하게 일한 췌장은 결국 지쳐 쓰러지게 되고 인슐린 분비 능력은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제이형 당뇨병의 전형적인 진행 과정입니다. 그래서 당뇨 관리는 단순히 혈당을 낮추는 약에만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세포가 인슐린의 신호를 잘 듣도록 만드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음식, 즉 당화지수가 낮은 음식을 드시면 췌장이 과로하지 않아도 되고 혈당이 급격히 치솟지 않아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당뇨 관리의 첫 단추는 단맛이 아닌 당화지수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눈으로 보이는 단맛에 속지 마시고 고구마나 콩밥처럼 달콤하거나 덜 달더라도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음식을 선택하는 지혜를 발휘하셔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최정우님이 삼 개월 만에 당화혈색소를 영 점 오 퍼센트나 낮춘 첫 번째 비결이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혈당이 급격히 오를 때 우리 몸의 혈관에 어떤 치명적인 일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이것을 막기 위해 우리가 반드시 챙겨야 할 숨겨진 영양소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당화지수가 높은 음식을 피하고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음식을 먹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혈관 보호에 있습니다. 혈당이 한 번에 너무 높이 치솟는 것을 우리는 혈당 스파이크라고 부릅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잦아지면 우리 몸의 혈관 속에서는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는 것과 같은 상황이 벌어집니다. 칠십오 세 이재성님은 평소 꾸준히 등산을 하셔서 체력은 좋았지만 식사만 하면 급격히 피로감을 느끼셨습니다. 식후에 혈당을 재보면 이백팔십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급격히 떨어지는 패턴이 반복되었죠. 이재성님은 고혈당 자체보다도 혈관 노화에 대한 걱정이 크셨습니다. 왜냐하면 젊은 나이에 심근경색으로 아버지를 여의셨기 때문입니다. 혈당이 높다는 것은 혈액 속에 당이 너무 많다는 뜻입니다. 이 과도한 당은 혈관의 가장 안쪽 벽인 혈관 내피를 서서히 손상시키기 시작합니다. 마치 강물이 범람하여 둑을 무너뜨리듯이 고혈당은 혈관의 방어벽을 약하게 만듭니다. 이때 우리 몸의 방어체계가 과도하게 작동하면서 혈액 속에서는 활성산소라는 매우 불안정한 물질이 대량으로 생성됩니다. 활성산소는 산소의 찌꺼기 같은 것으로 세포를 공격하고 손상시키는 산화작용을 일으킵니다. 당뇨 환자에게 활성산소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이 상황을 우리는 산화 스트레스라고 부릅니다. 산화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혈관 내피가 손상되는 것은 물론 혈액 속을 떠다니는 중요한 물질인 콜레스테롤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줍니다. 많은 분들이 콜레스테롤을 무조건 나쁜 물질로 오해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의 세포막을 구성하고 각종 호르몬을 만드는 데 반드시 필요한 생명의 재료입니다. 콜레스테롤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활성산소의 공격을 받아 산화된 콜레스테롤이 문제인 것입니다. 산화된 콜레스테롤은 끈적끈적하게 변하여 이미 손상된 혈관 내피에 달라붙기 시작합니다. 마치 시멘트가 깨진 벽 틈새에 쌓이듯이 이것이 계속 쌓여서 죽상경화증이라는 혈관 질환을 일으키고 결국 혈관을 막아버립니다.
당뇨병의 삼 대 합병증인 당뇨병성 신증콩팥, 당뇨병성 망막증눈, 그리고 심근경색 및 뇌졸 중심혈관이 모두 이 혈관 손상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재성님께는 희망적인 소식이 있었습니다. 최근 수십 년간의 연구 결과를 보면 혈관을 보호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 숨겨진 영양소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비타민씨입니다. 이 영양소는 혈액 속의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혈관 내피 손상을 줄이는 데 탁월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산화 스트레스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무력화시키고 콜레스테롤이 산화되어 혈관벽에 침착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재성님은 저희 권유로 식사 조절과 함께 비타민 D를 꾸준히 섭취하셨습니다. 저는 이재성님의 뼈 건강과 면역력을 고려하여 비타민 D를 선택했습니다. 비타민 D 역시 혈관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비타민 D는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주어 간접적으로 혈관을 보호하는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햇볕을 쬐을 기회가 적은 시니어님들에게는 비타민 D 결핍이 흔하기 때문에 더욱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이재성님은 식후 피로감이 현저히 줄었고 여섯 개월 후 혈관 검사에서는 혈관 내피 기능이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론 식단과 운동관리가 기본이 되었지만 비타민 D 섭취가 전반적인 대사 환경을 개선하는 데 큰 역할을 한 것입니다. 그럼 당뇨 환자분들은 비타민 D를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햇볕을 쬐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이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다면 보충제를 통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비타민 D는 지용성이므로 지방이 포함된 식사를 할 때 함께 드시는 것이 흡수율을 높이는 비법입니다. 아침이나 점심 식사 후에 드시는 것이 좋으며 본인에게 맞는 정확한 용량은 반드시 담당 의사님과 상의하여 결정하셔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혈당 스파이크는 혈관을 늙게 만드는 주범이며 이것을 막기 위해서는 당화지수가 낮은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D와 같은 필수 영양소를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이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혈관을 보호하는 든든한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많은 시니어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 즉 과일, 마음 놓고 먹어도 되나요? 에 대한 명쾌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많은 시니어님들이 가장 듣고 싶어 하시는 당뇨와 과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당뇨병이 있어도 과일은 충분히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어떤 종류의 당이 그 과일에 들어있느냐를 아는 지혜입니다. 눈으로 느껴지는 단맛은 과일 선택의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오 년 전 당뇨 진단을 받으신 육십팔 세의 김명자님은 과일 때문에 늘 마음고생을 하셨습니다. 특히 겨울철이 되면 주변에서 귤은 당도가 높으니 절대 먹지 말라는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손이 노랗게 될 때까지 귤을 드시던 젊은 시절의 즐거움을 완전히 잃어버리셨다고 합니다.
김명자님은 차라리 덜 달다고 느껴지는 키위를 한 번에 세 개씩 드셨는데 검진 결과 혈당은 계속 높게 나왔습니다. 과일에 들어있는 당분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바로 포도당과 과당입니다. 이 둘의 성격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당뇨 환자의 과일 선택에서 가장 핵심이 됩니다. 포도당은 우리 몸이 가장 빠르게 흡수하여 에너지원으로 쓰는 당입니다. 소화가 되자마자 혈액으로 직행하기 때문에 포도당 함량이 높은 과일일수록 혈당을 급격하게 올릴 가능성이 큽니다. 포도당의 당화지수는 백입니다. 반면에 과당은 포도당보다 훨씬 달콤하게 느껴지지만 혈당 상승 속도는 매우 느립니다. 과당의 당화지수는 놀랍게도 십구밖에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과당은 포도당처럼 곧바로 혈액으로 가지 않고 반드시 간을 거쳐 천천히 대사되는 과정을 밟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 덕분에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킬 위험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따라서 당뇨 환자가 과일을 선택할 때는 포도당 함량이 높은 과일을 피하고 과당 함량이 높은 과일을 상대적으로 더 안전하게 선택할 수 있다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인 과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조심해야 할 과일. 여름철 대표 과일인 수박은 시원한 맛에 비해 포도당 함량이 높은 편입니다. 수박의 당화지수는 칠십이에서 팔십 정도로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특히 수박을 갈아 주스로 마시거나 한 통을 며칠에 걸쳐 수시로 드시는 습관은 혈당 관리에 매우 위험합니다. 덜 익은 망고 역시 당도가 높고 포도당 비율이 높아 당화지수가 높은 축에 속합니다. 이. 비교적 안전한 과일 과당 함량 높음. 포도는 겉보기에는 매우 달콤하지만 과당 함량이 높아 당화지수가 사십삼에서 오십삼 정도로 의외로 낮습니다. 달콤한 샤인 머스켓도 수박보다는 혈당을 천천히 올립니다. 단감. 가을철의 단감 역시 달콤하지만 과당 함량이 높아 당화지수가 오십 내외로 혈당을 비교적 느리게 올리는 편입니다. 배 시원하고 달콤한 배도 과당의 비율이 높아 당화지수가 삼십육으로 과일 중 매우 낮은 축에 속합니다. 삼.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 중간지수. 사과는 포도당과 과당이 적절히 섞여 있고 특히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춥니다. 당화지수는 삼십육 내외로 낮으며 하루에 작은 사과 한 개 정도는 껍질째 드시는 것을 적극 권장합니다. 딸기, 블루베리, 이 베리류 과일들은 당분이 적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며 식이섬유도 많아 당뇨 환자에게 매우 훌륭한 선택입니다. 당화지수는 사십 내외로 낮습니다. 김명자님은 덜 달다는 이유로 키위를 드셨지만 키위의 당화지수는 오십 정도로 중간쯤이며 중요한 것은 양이었습니다. 키위 세 개를 한 번에 드신 것은 과식이었습니다. 제가 당화지수와 과당 포도당의 비밀을 설명해 드린 후 김명자님은 안심하고 사과와 딸기 그리고 포도를 적정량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귤에 대한 오해를 푸시고 마음의 부담을 덜게 되자 식사 후 스트레스도 줄어들어 전반적인 혈당 관리에도 좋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처럼 과일 섭취는 포기할 영역이 아니라 지혜롭게 선택하고 조절할 영역입니다. 포도당이 많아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과일은 가급적 피하시고 과당이 많거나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과일을 하루 권장량에 맞게 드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김명자님이 오해하셨던 귤을 포함하여 당뇨 환자들이 가장 오해하는 뜻밖의 금쪽 과일과 과일 섭취의 황금 시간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김명자님의 사례처럼 시니어님들은 특히 제철 과일에 대한 그리움과 동시에 불안감을 동시에 느끼십니다. 그 중에서도 겨울철 대표 과일인 귤은 당도가 워낙 높아 당뇨 환자에게는 금지된 과일로 오해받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이 오해를 풀고 귤을 당뇨 관리에 금쪽 같은 도움을 주는 과일로 재발견시켜 드리려 합니다. 육십 대 후반의 이성우님은 오랜 공직 생활로 스트레스가 많으셨고 은퇴 후에도 취미 활동 대신 집에서 텔레비전을 보며 보내는 시간이 많으셨습니다. 이성우님은 특히 귤을 좋아하셨는데 당뇨 환자는 귤을 먹으면 안 된다는 주변의 말 때문에 아예 귤 상자를 멀리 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성우님의 혈당 수치에는 큰 변화가 없었고 오히려 귤에 들어있는 영양소를 놓치면서 전반적인 면역력이 떨어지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귤은 실제로 달콤합니다. 하지만 본론 삼에서 설명드렸듯이 단맛이 곧 혈당 상승 속도는 아닙니다. 귤의 당화지수는 삼십에서 사십 정도로 과일 중에서도 매우 낮은 축에 속합니다. 이는 흰 쌀밥의 절반 수준이며 심지어 혈당 관리에 좋다고 알려진 사과 당화지수 삼십육과 비슷한 수치입니다. 왜 그럴까요? 귤에 풍부한 것은 과당뿐만이 아닙니다. 귤의 얇은 속껍질과 하얀 실 같은 부분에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식이섬유는 귤의 과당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속도를 한 번 더 늦추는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마치 브레이크를 한 번 더 밟아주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귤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앞서 강조했듯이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혈관 내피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귤은 당뇨 환자에게 금지된 과일이 아니라 섭취량을 조절한다면 겨울철 면역력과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좋은 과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성우님께는 귤을 한 번에 세 개, 네 개씩 드시지 말고 하루에 작은 귤 한두 개 정도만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특히 껍질을 벗긴 후 나오는 하얀 실 같은 부분까지 꼭 함께 드시도록 강조했습니다. 이성우님은 귤을 다시 드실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 자체에 큰 기쁨을 느끼셨고 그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전반적인 건강 회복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귤만큼이나 많은 시니어님들이 오해하시는 또 하나의 금쪽 과일이 있습니다. 바로 바나나입니다. 레퍼런스 대본에서도 언급되었듯이 바나나는 달고 탄수화물이 많아 당뇨의 최악의 과일로 오해받지만 사실은 당화지수가 오십일에서 육십으로 중간 정도입니다.
중요한 것은 바나나의 풍부한 저항성 전분입니다. 덜 익은 바나나일수록 많은 이 저항성 전분은 소장에서 소화되지 않고 대장까지 내려가서 천천히 분해되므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습니다. 또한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 역시 하루 한 개를 약간 푸른빛이 도는 덜 익은 것으로 선택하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언제 먹느냐가 혈당 관리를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식후 바로 과일을 드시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는 혈당 관리에 가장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이미 식사로 인해 혈당이 치솟고 있는데 여기에 과일의 당분까지 더해지면 혈당 스파이크는 더욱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당뇨 환자의 과일 섭취 황금 시간대는 바로 식사 사이입니다. 아침 식사 후 이 시간이 지난 시간이나 점심 식사 후 이 시간이 지난 시간 또는 취침 이십삼 시간 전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성훈님께도 식후 바로 귤을 드시지 말고 저녁 식사 후 두 시간 정도 지난 후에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이렇게 식사 시간을 피해 과일을 드시면 혈당이 이미 어느 정도 내려간 상태에서 과일의 당분이 천천히 흡수되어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할 수 있고 다음 식사 전까지 저혈당이 오는 것을 막아주는 완충작용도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귤이나 바나나처럼 오해받는 과일도 당화지수와 저항성 전분의 비밀을 이해하고 적정량과 황금 시간대를 지켜 드신다면 충분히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당뇨 관리는 포기가 아니라 지혜로운 선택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모든 노력의 결실을 맺게 해줄 당뇨 관리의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인 근육과 운동에 대한 놀라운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당화지수가 낮은 음식을 선택하고 혈관을 보호하며 과일을 지혜롭게 섭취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당뇨 관리라는 탑을 쌓는 벽돌에 불과합니다. 이 탑이 무너지지 않도록 굳건히 지탱해줄 가장 중요한 기둥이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몸의 근육입니다. 당뇨 관리의 근본적인 해결책은 에너지를 혈액 속에서 쓰이지 않고 남겨두지 않는 것, 즉 에너지를 소비하는 능력을 키우는 데 있습니다. 육십 세에 퇴직 후 급격히 체중이 불어나신 강민호님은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강민호님은 매일 아침 일 시간씩 땀을 흘리며 달리기를 하셨는데 검사 결과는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강민호님은 이렇게 하소연하셨습니다. 박사님, 저는 매일 열심히 운동하는데 왜 혈당이 안 떨어지는 건가요? 혹시 제 몸은 이미 글렀나요? 강민호님의 문제는 운동을 열심히는 하셨지만 어떤 운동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지혜가 부족하셨던 데 있었습니다. 달리기는 심폐지구력 향상에 매우 좋은 운동이지만 당뇨 관리의 핵심인 인슐린 감수성 개선에는 근육을 활용한 운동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우리 몸에서 포도당을 가장 많이 소비하는 기관이 어디일까요? 바로 근육입니다.
근육세포는 포도당을 연료로 사용하고 포도당을 저장하는 거대한 창고 역할을 합니다. 근육량이 많을수록 그리고 근육이 활발하게 움직일수록 혈액 속의 포도당을 더 많이 그리고 더 빠르게 빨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혈당을 낮추는 거대한 펌프와 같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인슐린 감수성입니다. 나이가 들면 세포가 인슐린의 신호에 둔감해져서 혈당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혈액에 남아돈다고 했죠. 그런데 근력 운동은 세포를 깨워 인슐린의 신호에 다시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만듭니다. 즉 근력 운동을 하면 인슐린이라는 열쇠가 다시 세포의 문을 잘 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인슐린 감수성 개선이라고 부릅니다. 강민호님께 제가 권해드린 것은 식사 후 가벼운 근력 운동이었습니다. 달리기를 완전히 멈추라는 것이 아니라 저녁 식사 후 삼십 분이 지나서 삼십 분 동안 걷기와 함께 간단한 근력 운동을 추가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식후 가벼운 운동이 중요한 이유. 일. 혈당 스파이크 예방. 식사 직후에 올라가는 혈당을 근육이 바로 사용하게 만들어 혈당 스파이크를 완화합니다. 이. 근육 활성화. 근육이 활성화되면서 혈당을 적극적으로 끌어다 쓰게 하여 인슐린 감수성을 빠르게 개선합니다. 삼. 지방 축적 방지. 먹은 에너지를 곧바로 소비하여 지방으로 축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강민호님은 저녁 식사 후 산책을 하면서 중간중간 벤치에 기대어 팔굽혀 펴기벽 대고 하기를 십 회씩 삼 세트 하셨고 계단을 만날 때마다 천천히 오르내리셨습니다. 무거운 아령 없이도 자기 체중을 이용한 스쿼트와 같은 간단한 근력 운동만으로도 충분히 근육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격렬한 운동보다는 꾸준하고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활성산소를 증가시켜 혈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세 개월 후 강민호님의 당화혈색소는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체중도 오 킬로그램 감량되었습니다. 강민호님은 이제 몸이 가벼워지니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 라며 활력을 되찾으셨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시니어님들은 근감소증 사코페니아를 막기 위해서라도 근력 운동이 필수입니다. 근육은 십 년마다 약 삼에서 팔 퍼센트씩 감소하며 이는 곧 혈당 조절 능력의 저하로 이어집니다. 근육량을 유지하고 늘리는 것이야말로 당뇨를 이기는 가장 확실한 보험입니다. 따라서 당뇨 관리는 단순히 식단을 조절하는 것을 넘어 근육을 활용하여 에너지를 소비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식후 가벼운 근력 운동을 통해 근육을 활성화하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것이야말로 평생 약을 줄이고 건강을 되찾는 근본적인 비법입니다. 다음 마지막 이야기에서는 우리가 놓치기 쉬운 정기검진의 중요성과 함께 건강한 노후를 위한 마지막 조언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당뇨 관리를 위한 일곱 가지 지혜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당뇨병 진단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건강 습관을 시작할 기회입니다. 우리가 박영숙님, 최정우님, 이재성님, 김명자님, 그리고 강민호님의 이야기를 통해 배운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단맛에 속지 마세요. 과일과 음식을 선택할 때는 눈으로 느껴지는 단맛이 아니라 당화지수에 집중해야 합니다.
포도당 함량이 높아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음식보다 과당이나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음식을 선택하는 지혜를 발휘하세요. 이. 혈관을 보호하세요. 혈당 스파이크는 혈관을 늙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비타민 D와 같은 필수 영양소를 꾸준히 챙겨 드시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노력을 지속하세요. 삼. 과일을 포기하지 마세요. 귤이나 바나나처럼 오해받는 과일도 적정량과 황금 시간대를 지켜 드신다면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껍질째 먹을 수 있는 사과나 베리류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훌륭한 선택입니다. 사. 근육을 키우세요. 근육은 혈당을 소비하는 가장 큰 창고이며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는 핵심입니다. 식후 삼십 분부터 시작하는 가벼운 걷기와 자기 체중을 이용한 근력 운동을 습관화하여 혈당을 낮추는 펌프를 활성화시키세요. 그리고 이 모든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당뇨 관리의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야 합니다. 바로 정기적인 검진과 생활 습관 관리입니다. 정기검진은 필수입니다. 혈당 수치만으로는 당뇨의 진행 상태를 완전히 알 수 없습니다. 세 개월마다 당화혈색소 검사를 통해 장기적인 혈당 상태를 확인하고 일 년에 한 번은 반드시 안과 검사 당뇨병성 망막증과 신장기능 검사 당뇨병성 신증, 그리고 혈관 합병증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특히 당뇨병성 망막증은 초기 증상이 없어 방치하기 쉽지만 조기에 발견하면 실명을 막을 수 있습니다. 발 관리를 소홀히 하지 마세요. 당뇨가 오래되면 신경병증으로 발의 작은 상처도 잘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매일 저녁 발을 깨끗이 씻고 상처나 물집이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세요. 작은 상처도 감염되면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니 이상이 느껴지면 즉시 병원을 찾으셔야 합니다. 스트레스와 수면을 관리하세요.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호르몬을 분비시켜 혈당을 올리고 수면 부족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입니다. 명상, 취미활동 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하루 칠 시간 이상 충분히 주무시는 것이 혈당 관리에 숨겨진 비법입니다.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은 자제하시고 침실 환경을 어둡고 쾌적하게 유지하세요. 여러분, 당뇨는 평생의 동반자일 수는 있어도 결코 인생의 걸림돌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지혜들을 딱 일주일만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억지로 참는 고통 대신 아는 만큼 누리는 즐거움을 얻게 되실 겁니다. 혈당 수치가 안정되는 것을 스스로 느끼게 될 때 여러분은 비로소 당뇨를 관리하는 삶이 얼마나 행복하고 자유로울 수 있는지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약은 줄이고 활력은 넘치고 자녀와 손주들에게 짐이 되지 않는 건강하고 당당한 노후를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여정을 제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성공적인 습관 변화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이 채널을 보는 다른 시니어님들에게도 큰 용기와 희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